자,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리니지 아주 오랜만에 초보존 리뉴얼 된다 그래가지고 혹시나 리니지 복귀하실 분들, 처음으로 하실 분들 참고하시라고 이야기 좀 하고 갑시다. 자, 여기는 리니지 카페에 사이아님이 정리해가지고 올려놨는데 이거 보고 이야기 좀 하고 갑시다. 자, 초보존 리뉴얼 일단 퀘스트가 많아진다고 합니다. 기존에도 퀘스트가 많지 않았나? 초보자 성장을 위한 퀘스트 추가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자, 여기서 기존하고 좀 다른 점은 응기사 던전 레벨이 달라집니다. 응기사 던전이 1층, 2층 뭐 이렇게 89렙까지 달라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기사단장의 확장권 상자 그리고 경험치 이런 거를 받을 수 있네. 이게 이제 퀘스트 완료 시 보상입니다. 마력 제거제 이런 것도 나오네요. 바르가의 벨트, 바르가의 각반, 기본 장비는 뭐 퀘스트로 다 지급을 하겠다 그런 것 같습니다. 90레벨까지도 이제 초보존에서 전부 다 할 수 있게끔 진행한다고 하네요. 무조건 90렙까지는 가겠네. 그리고 90렙 이상이 되었다 하더라도 퀘스트 보상 완료 보상이 접속 시에 계속 뜬다고. 아, 90렙 이상도 퀘스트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하고 좀 다른 점은 은빛 신간 세트 이런 거 주네요. 7짜리로. 망토는 5짜리네. 이렇게 무관의 방패, 신간의 마력서 초보자분들 다 지급한다고 합니다. 공짜로 신간세까지는 주네요. 이 정도는 줘야 돼. <laughs> 이제 리니지가 <laughs> 오래되다 보니까 무관셋, 신간셋 다 기본적으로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게 이슈죠. 초보자분들, 일반 유저분들도 좀 괜찮게 활용할 수 있는 무기를 준다고 합니다. 옛날에 퀘스트 무기로는 뭐 제 기억에 퀘스트 무기가 불검이라고 있었어. 그 불검 이름이 뭐였죠? 붉은 기사의 검이었나? 힘이 하나 달려있고 붉은 기사의 검이라고 퀘스트 아이템이 있었고, 그리고 좀 지나가지고는 뭐 50레벨에 군주 기주로는 뭐 황금 지팡이, 데스 블레이드, 화염의 검 뭐 그런 식으로 50렙 퀘스트 검 그런 게 있었죠. 근데 이제 또 새로운 그 신규 무기가 일반 유저분들 쓸 수 있게 그냥 주나 봅니다. 퀘스트만 해도. 자, 기존의 기사단 양손검은 데미지가 16, 18이었는데 게라드의 양손검이라고 이제 신규 무기가 나오는데 데미지가 엄청 좋아졌네요.
7짜리 인챈트 기본으로 제공하며 몬스터 추타, 몬스터 명중이 따로 붙어가지고 사냥할 때 괜찮다고 합니다. 기간은 없고 7짜리로 주는데 8짜리 도전을 할 수 있는데 증발은 된다. 그런 거네. 게라드 무기 상자 이렇게 주고 게라드의 지휘봉, 게라드의 양손검, 이렇게 신규 무기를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23, 25, 추타 7개, 몬스터 근거리 데미지 6개. 그러니까 사냥 특화 무기를 주는 거죠, 공짜로. 자, 그리고 게라드의 키링크, 게라드의 도끼, 장검, 피스트, 이건 투사 무기 되겠습니다. 몬스터 명중이나 몬스터 추타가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사냥할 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미소피아 경갑도 지급된다 그러면, 그리고 룬하기가 약간 돈이 많이 들어가고 그랬었는데 이것도 좀 바뀌어가지고 좀 싸게 할 수 있고 퀘스트로도 진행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이제 복귀하실 분들이나 혹시나 <laughs> 리니지를 처음 하실 분들은 좀 더 쉽게 진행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기사단의 확장권을 주는데 퀘스트를 하시면 이렇게, 이게 이제 할인권이라고 적혀 있는데 할인이 아니고 100% 무료로, 이게 레벨이 되면 반지 구멍 뚫어주고 하는 거 있잖아. 이게 원래 몇백만씩 받았는데 이제 공짜로 다 뚫어준다고 합니다. 이런 건 좋네요. 이제 공짜로 뚫어줄 때도 됐지. 복귀하실 분에서 왜 웃냐고. <laughs> 없을까봐. <laughs> 아, 이 양반아. 신규 유저가 어딨어 리니지에. 내가 말하고도 좀 웃기잖아. 복귀 유저는 있을 수 있는데 리니지에 신규는 뭐 거의 없다고 봐야죠. 자, 하여튼 공짜로 다 뚫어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이야기했던 초보 던전, 은기사 던전이 원래는 몇 레벨이었죠? 90 이상도 갈 수 있는 던전이었는데 이제 89렙까지만 90레벨을 빠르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던전으로 이용될 것 같습니다. 90 이상도 가가지고 조금 95 전에는 괜찮은 던전이었는데 그분들은 이제 어디 가서 사냥하죠? 새로운 거 만들어 줄라 그러나? 그리고 은기사 던전이 기존처럼 시간제가 아니고 24시간 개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스 에르젠 나온다고 하네요. 에르젠이 이제 검은 전함 3층의 커츠처럼 퀘스트 몹으로 바뀐다고 그래요. 자, 이렇게 이제 초보존이 이제 많이 바뀌고 있는데 항상 제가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 여러분들 아주 가끔 1년에 한 번 정도 리니지가 그리울 때가 있어. 그럴 때 없습니까? 갑자기 리니지 생각이 나고 리니지 브금이 들리면 갑자기 한 번쯤 리니지가 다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씩 그 스타크래프트 있죠. 스타를 좋아했어가지고 1년에 한두 번 정도 생각이 나. 막 배틀크루즈 막 드라군 뽑아가지고 막 질러 뽑아가지고 막 하고 싶어. 한 번씩 생각이 나죠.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하냐? 한번 하는 거죠. 스타크래프트 저기 뭐 빨무라 그러나? 그런데 가서 입구 막아놓고 막 배틀크루즈 만들고 막 핵폭탄 만들고 막 한 두어 시간 그렇게 한번 놀아. 그러면 한 몇 년 생각 안 나. <laughs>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살다 보면 리니지가 한 번씩 생각이 나죠. 그럴 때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요즘에 리니지가 공짜입니다. 90렙까지 공짜야. 앞에 제가 이야기했듯이 이게 전부 다 공짜로 할 수 있어. 계정비도 없고 이번에 신규로 나오는 무기 받아서 러시도 한번 해볼 수 있고, 그러니까 한 번씩 이제 리니지가 생각나면 게임 해가지고 막 핵 가금 마냥 막 뽑기하고 막 현질하고 하지 마시고 계정비도 없고 하니까 90렙까지는 없습니다. <laughs> 90렙까지 저기 은기사 던전도 가고 이것도 하고 막 한 번씩 공짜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90렙 되면 게임을 접어야 돼. 아시겠죠? 요거 위로 가실 거면 돈 내야 돼. 90렙까지만 공짜. 그러니까 리니지가 클래스가 13개인가? 90렙까지 키우는데 한 달 정도 걸립니다. 그럼 13개니까 한 1년 동안은 공짜로 할 수 있겠네요. 한 달에 한 개씩. 이번 달은 요정, 다음 달은 기사, 이런 식으로 1년 동안 하신 다음에 그래도 너무 재밌고 하고 싶다. 그럼 그때 가서 자기가 13개 키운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거 거기다가 이제 계정비 내고 하시면 안 되겠구나. 캐릭을 사야죠. <laughs> 하실 거면 1년 뒤에 이거 키우지 말고 자기가 제일 괜찮았던 자기랑 맞는 클래스를 캐릭을 구매를 하는 거지. 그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웬만하면은 여기까지만 하고 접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스타 한 번씩 하는 것 마냥 공짜로 90렙까지 하고 악세랑 뭐 기본 신규 무기 다 준다고 하니까 그거 딱 90렙 찍고 다 받아서 러시 한번 하고 그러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자, 여튼 엔씨가 그래도 업데이트를 하고 있네요. 초보전 업데이트, 초보 던전, 그리고 신규 무기까지 하나씩 준다고 하니까 90렙 지나신 분들도 신규 무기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 받아서 러시 한번 해봐. 굿 뜨면 또 쓰면 되고 사냥용으로 쓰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게라드의 무기. 자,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기는 테스업에 나온 거니까 본섭에 나오면 좀 바뀐 점 있으면 또 상세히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